안녕하세요. 전국 일 등이던 게 전국 꼴찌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세종시의 부동산 그 아파트 가격 변동률입니다. 강원은 그대로인가? 뭐 집값의 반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전국 시도시별, 전국 시도별 아파트 가격 변동률이 나와 있어서 좀 볼까 합니다. 서울은 전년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마이너스, 인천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경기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대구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세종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많이 내렸다고 하는데 실제로 체감은 어떨까요? 뭐 댓글들을 보면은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쭉 이렇게 봤더니 세종하고 인천이 속절없이 떨어지더라는 겁니다. 세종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인천이 마이너스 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요. 뭐 결국에는, 결국에는 뭐 너무 그동안에 가격이 많이 올랐던 탓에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뭐 댓글들을 한번 볼게요. 댓글 뭐라고 돼 있냐면 거품이 낀 만큼 빠진 거다. 십팔 년도 대비 전부 다 올랐다. 문재인이 만든 부동산 정책의 실패가 이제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는 중이다. 인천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도 송도가 떨어진 거지 계양구는 멀쩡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래대로 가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뭐 앞으로, 앞으로 몇 년간 제가 볼 때는 오 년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년 동안 급락하고요. 이 년, 이 년 이상은 뭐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쭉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집값이 꽤 오랫동안 떨어질 거다라고 보는 이유는 뭘까요? 지난 십 년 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이미 이백을 넘었죠. 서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금리는 앞으로 몇 년간 쉽게 내려갈 리 없죠. 금리 내려갈 리 없고 주택구입 부담지수 높고 대출이자 감당 안 되고 집값은 십여 년 동안 계속해서 올랐고 뭐 이런 상황들만 얘기해봐도 계속 이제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강남을 중심으로 강남 삼 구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거다라고 봅니다. 얼마나 그동안에 거품이 많았으면 이렇게 많이 내려갈 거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세종은 예상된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공무원하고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대다수인데 그동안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었다라고 얘기하죠. 애시당초 세종은 자립이 불가능한 도시고 국가 세금으로 먹고 사는 동네인데 집값 상승 일 위가 어불성설이었다. 지역민들 대다수가 공무원들, 심지어 도시 인프라도 국가 세금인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올랐나 이런 얘기들을 하죠. 십 년 전부터 십 년 뒤에 강남 집값 따라간다는 말할 때부터 우스웠다고 얘기합니다. 사람은 없고 인프라도 없고 여전히 살기가 어려운 곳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집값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르고 고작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지금도 여전히 더 떨어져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거품이 너무 심하다라는 거죠. 인천의 삼십 평대가 이억도 비싸다. 송도 정도나 삼십 평대 이억대가 맞고 나머지는 일억대가 적당하다. 서울 외곽은 이억대가 적당하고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근데 확실한 건 뭐다? 여전히 가격이 높은 상태다라는 겁니다. 집값 하락이 우려스럽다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지만 여전히 말도 안 되는 정도로 높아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하나도 우려할 수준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clears throat> 집값이 이천이십삼 년에 한 십 퍼센트 떨어진다. 이십사 년에 십 퍼센트 떨어진다. 이천이십오 년에 십 퍼센트가 또 떨어진다. 이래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좀 하면 뭐 한 이천이십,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가격점으로 되돌아가겠죠. 그때가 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쩌면 그보다 더 심하게 내려가야 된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부동산에 목매이지 않고 일하면서 노동소득으로 좀 열심히 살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에 불로소득으로 너무 쉽게 부자가 될 것처럼 환상을 심어줘서 사람들이 너도 나도 대한민국 전국 국민들이 전부 다 투기꾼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정상이냐고요? 비정상이죠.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노동해가지고 돈을 더 벌고 자아실현하고 가족들하고 잘 먹고 잘 살 생각을 해야지, 집값 올라가지고 삼억, 오억, 십억 벌어서 부자가 될 거라는 마음을 먹었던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 정신 바짝 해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꽤나 오랜 기간 동안 집값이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 거죠. 부동산 하락을 원하지 않았다. 문재인과 민주당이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이런 부동산 개판을 만들어놨죠. 앞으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종시가 아무것도 없고 빈 상가들이 절비하고 유령도시이고 빈 깡통 도시라고 합니다. 사람이 없답니다. 대학교도 없고 지하철도 없고 대형병원도 없고 세종시의 삼십사 평대 매매가가 이억도 많다고 합니다. 이게 현실이겠죠. 너무 많은 거품들 때문에 망가져 있는 곳이 세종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이전 가격으로 내려갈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함부로 욕심부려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너무 많은 집값을 올려놨습니다. 세종시는 아직도 삼, 사십 퍼센트 더 빠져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삼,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엉터리 기사 쓰지 마라. 세종시 평균 분양가가 두 배다. 고점에서 내려가면 큰일 난 것 아니다. 둔촌주공 등 부동산 시장 경쟁력을 막기 위해서 수도권 규제 풀었는데 역설적으로 그 피해를 지방 분양시장이 받고 있답니다. 안전판이 사라지니까 뭐 이제 더 엉망이 되는 거죠.
저금리 시대가 아닌 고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다. 부동산 투자로 돈 버는 시대가 이제 저물어 간다라는 거죠. 잘 봐야 되는 거죠. 앞으로 삼십 퍼센트 더 빠져야 원위치로 온다. 많이 오른 만큼 많이 내리는 게 기본이 아니냐. 백 오르고 이십 내렸는데 그거 가지고 많이 내려간 것처럼 설레발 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죠. 공급 과잉인지 알면서도 그동안에 돈벌이 하려고 계속 지어댔다. 두고 봐야 되는 거죠. 애시당초 세종시와 인천은 집값 비정상이 너무 심했다라는 겁니다. 두고 보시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앞으로 몇 년이 지나면, 몇 년이 지나면 사람들이 부동산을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 왜겠습니까? 가격이 높아서 또한 무리하게 투기해가지고 시값으로 뭔가를 덕을 볼 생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이제 오는 거죠. 두고 보자고요. 지켜보자고요. 나중에 한 사, 오 년 지나면 집을 사라고 아무리 온갖 혜택을 줘도 사람들이 안 살려고 할 겁니다. 그때가 되면 되려 사야 될 시기다 라는 말씀을 지금 드립니다. 강동구 둔촌주공 아파트 삼십 평대 칠억 팔억대가 되면 사야죠. 헬리오시티 삼십 평대 칠억 팔억 하면 사는 게 맞습니다. 뭐 강남에 뭐 대치동에 뭐 아파트들 뭐 구억하고 팔억 구억 하면 사야죠. 팔억 구억 하면 사도 됩니다. 다만 무리하게 비치지 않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라면 말이죠. 뭐 세종시가 됐건 영종도가 됐건 어느 지역이 됐건 자기가 잘 아는 지역에 실제로 살겠다라는 거주 목적 혹은 감당할 수 있는 대출 범위 안에서 가격이 완전 싸졌을 때 사는 건 괜찮다라는 생각입니다. 아무쪼록 무리하게 그동안에 올랐던 집값이 서서히 정상화가 된다. 정상화는 일 년, 이 년 안에 되는 게 아니라 오 년가량 걸릴 거다. 어쩌면 오 년 이상 그 이상이 걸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